5월 21일, 그러니까 5월 13일 날 뿌리고 8일 만에 다시 찾은 장미, 중랑 장미공원 현장입니다. 육안으로 보이시나요? 화면으로 표시가 되는가요? 좀 차이 나는가요? 한 줄만 제가 뿌린다고 그랬죠. 지금 이제 가장 상태가 좋지 않았던 그쪽 뿌린 <clears throat> 그곳 현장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. 거의 8일 만에 몰라보게 달라졌네요. 저 순들 쭉쭉 나오는 거 보면은 8일 만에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는지. 그러는데도 이 담당 공무원은 효소 주지 말래요. <laughs> 뭐 허가를 받지 않은 거는 시비하지 말라고 그러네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변해 있습니다. 이게 8일 만에. 제가 볼 때는 놀라울 정도로 많이 변해 있는데, 지금 이 꽃은 조금 그때 당시에 그 효소 주기 전에 핀 꽃망울을 아예 시들어 버렸고, 지금 나오는 거는 이렇게 꽃이 이렇게 큽니다. 이렇게 보면은 꽃들이 다 일반적으로 꽃이 다 커요. 여기도 보시면은 한 줄 이렇게 계단을 따라서 한 줄 뿌렸는데, 보시면은 이게 순을 쳐버린 건지 순이 아주 아주 실하게 많이 나왔었는데 쳐버린 거나 꺾어 가버렸네요. 이거 봐, 꺾인 자국이 있네요. 이 탐스러우니까는 꺾어 가버린 것 같아요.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많이 꺾어 갔네요. 참나 안타깝네. 그때 엄청나게 엄청나게 이거 세력이 강했었는데 이상하니 무슨 폭탄 맞은 것처럼 다 이렇게 꺾어 가 버렸어요.